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프리장 개장하자마자 지금 테슬라가 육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있어서 어, 간단하게 도대체 무슨 이유로 오르는지 어, 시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테슬라가 급등하는 이유는 머스크가 어, 에프에스디 승인을 위해서 어, 중국에 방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떼쓰러 간 거죠. 아, 우리 에프에스디 승인 좀 빨리 해줘. 아시다시피 중국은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잖아요. 미국과 중국이 사이가 안 좋은 것은 맞지만 뭐 애플도 마찬가지고 테슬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중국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매출이 안 나오면 주가가 좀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어, 애플과 테슬라의 주가 흐름이 사실 최근에 많이 좋지 않았었는데 정말 뜬금없이 머스크가 중국에 방문해서 총리를 만났다는 겁니다. 당연히 비즈니스 하러 간 거죠. 에프에스디 중국 출시 승인을, 어, 좀 앞당기기 위해서 방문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자, 물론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이게 뭐 방문의 효과가 얼마나, 어, 나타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물거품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는 폭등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중국에 방문할 것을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예측할 수가 없었죠. 자, 그리고 머스크가 중국에 방문했다고 해서 주가가 오른다는 보장이 있나요? 이거 예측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머스크가 중국에 방문해도 폭락할 수 있는 거죠. 야, 미국이랑 중국 사이 이렇게 안 좋은데 뭐 가서 뭐 하겠어? 뭐 씨알이나 먹히겠어? 괜히 뻘짓하고 있어. 이러고 주가 빠져도 할 말 없는 겁니다. 막말로 머스크가 평소에도 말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뭐 중국에 방문해서 좋은 의도로 갔지만 말실수를 해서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변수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놈의 예측을 제발 좀 하지 말자는 겁니다. 아무리 테슬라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종목이라지만, 어, 그래도 테슬라는 테슬라입니다. 결코 무시할 수가 없다는 거죠. 테슬라의 어떤 영향력이나 인기를요. 저도 혹시나 해서 계좌를 확인해 봤더니 양전이 됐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확히 일주일 전에 제가 걱정하지 마세요, 테슬라 폭락해도 한강 안 간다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거든요. 자, 이때 당시에 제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아, 물론 테슬라 본주는 아니고 두 배의 레버리지인 티에스엘엘입니다. 어, 주당 가격이 본주보다 훨씬 더 싸죠. 그래서 이게 수량 늘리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일주일 전에 칠백오십칠 주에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정확히 일주일 후인 오늘, 어, 이 점 오 퍼센트 양전이 됐습니다. 수량은 칠백팔십 주로 아주 조금 늘어났죠. 불과 일주일 전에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삼 퍼센트짜리 수익률 제가 인증을 한 날, 야, 지금은 테슬라 살 때가 아닌데 저점을 확인하고 사야지, 아직 멀었다, 백 달러 깨질 거다.
지금은 완전히 하방으로 가는 추세다. 레버리지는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손절하고 나서 저점에서 다시 잡아야 된다. 온갖 예측들이 난무했지만 지나고 나서 보니 어떻습니까? 예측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갑자기 반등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솔직히 저도 몰랐습니다. 저도 모르면서 그냥 폭락하면 좀 더 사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줍줍했을 뿐이거든요. 이렇게 반등할 줄 알고 제가 줍줍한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평소에 강조하는 기본적인 원칙 몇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짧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첫 번째, 제발 예측하지 말고 그냥 모으시기 바랍니다. 주식은요, 그냥 모아 나가는 겁니다. 삼 일 후에 어떻게 될지, 뭐 일주일에 어떻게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추세, 흐름 그런 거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아무 이유 없이 오르고 내리는 게 주식입니다. 절대로 그것을 예측할 수도 없고 명확한 이유를 갖다 붙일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예측하지 말고 그냥 모으시기를 바라겠고요. 두 번째, 몰빵하지 말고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아무리 반등에 성공했다고 해도 고점에서 몰빵을 해버리면 특히나 레버리지 같은 종목은 회복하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제가 테슬라를 빠르게 양전할 수 있었던 것도 사실 분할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가 아마 십사 달러인가 십삼 달러인가 아마 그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팔 달러 정도 됩니다. 이게 육 달러까지 거의 빠졌었죠. 지수든 개별 종목이든 뭐 한 배짜리든 두 배짜리든 세 배짜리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고점과 저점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어, 몰빵하지 말고 분할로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발 빚투하지 말고 여유 자금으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유 자금으로 해야 하락장에서 멘탈이 안 나갑니다. 당연히 무리하게 빚투하면 누구라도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죠. 여기서 더 빠지면 나는 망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사람 성향상 어, 빚투를 할 정도면 대부분 몰빵합니다. 이게 연관성이 있거든요. 그만큼 마음이 급한 겁니다. 나는 빨리 부자가 돼야 되니까 저점을 잘 찾아내서 몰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미 심리적으로 구십 퍼센트는 지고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빚내지 말고 여유 자금으로만 해야 됩니다. 여유 자금이 없으면 어, 주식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멘탈이 나가지 않을 정도의 현금을 항상 보유해야 됩니다. 물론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어, 나는 현금 하나도 없어도 멀쩡한데?
폭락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럼 현금을 보유 안 해도 됩니다. 나는 매달 발생되는 소득이 있어서 그냥 그걸로 줍줍하면 그만인데, 자, 이런 상황이어도 뭐 굳이 현금을 보유하지 않아도 되겠죠. 어차피 매달 현금이 새로 생기니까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대부분은 생활비로 쓰기에도 빠듯합니다. 따지고 보면 다 같은 맥락이거든요. 자, 분할로 매수를 하려면 당연히 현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이랑 사 번은 어떻게 보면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능하면 사팔사팔 하지 말고 그냥 묵직하게 들고 가는 게 좋습니다. 눈덩이를 계속 키워나가면서 복리로 불릴 생각을 해야지, 치고 빠질 생각을 해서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솔직히 돈도 안 됩니다. 자, 우리가 뭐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굴리는 자산가가 아니잖아요. 투자 사이즈가 아주 크면 모를까. 우리는 사실 그렇게 투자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사팔사팔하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먹고 빠져봐야 인생 안 바뀌거든요. 굳이 피곤하게 사팔사팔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제발 듣보잡 기업에 투자하지 마시고 세계 top class 기업에 어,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top class 기업 맞죠? 테슬라가 아무리 폼이 예전만 못하다지만 어, 그래도 누가 봐도 글로벌 top class 기업인 것은 맞습니다. 이걸 부정할 수는 없는 거죠. 내가 개인적으로 싫어한다고 해서 테슬라가 듣보잡 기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테슬라는 세계 top class 기업이 맞습니다. 중국에도 잘 나가는 전기차 많지 않냐? 뭐 테슬라보다 판매량 많은 회사도 있잖아. 근데 저는 중국은 전혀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판매량이나 매출이 아무리 많아도 어, 저는 top class 기업으로 넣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중국에 대한 신뢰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단 한 번도 투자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테슬라가 중국 기업이었다면 어, 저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힘센 나라가 어디죠? 미국입니다. 어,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증시도 미국 증시입니다. 테슬라 미국 기업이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전부 다 미국 기업입니다. 마이크론, 퀄컴, 에이엠디, 인텔 다 미국 기업이죠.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단 하나의 국가를 선택해야 된다면 어, 미국 증시를 선택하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미국이 제일 수준이 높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는 top class는 이런 개념입니다. 이왕이면 미국 기업, 이왕이면 세계 일 등, 아무리 못해도 이 등, 삼 등. 더 안전하게 가려면 세계 일 등 또는 top class 기업을 모아놓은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런 식으로 초우량주의 여유 자금으로 어, 분할로 계속 매수를 해 나간다면 아마 망하기가 더 어려울 겁니다. 실패할 수가 거의 없는 투자법입니다. 자본주의가 무너지거나 인류가 멸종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런 극단적인 가정은 우리가 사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웬만하면 어, 망할 일 없다. 기본 원칙만 잘 지켜도 웬만해서는 정말 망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